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지는 아니하였노라. 성도님들에게 있어서 열정적인 신앙의 시절은 언제였습니까? 구원 받으셨을 때입니까? 아니면 청년의 시절 말씀에 대해 갈구하던 때였습니까? 예전 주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위해 헌신하셨던 간증들을 들어보면 성경에 등장하는 어떤 인물과 견주어도 전혀 손색이 없는 신앙의 열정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현재도 그와 같은 모습을 유지하고 계시는가? 실상은 그게 그렇게 오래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한때 우리는 주님을 사랑한다는 신앙 고백과 함께 열정적으로 예배에 참석했고 새벽을 깨우며 기도를 했으며 길거리에 지나가는 모르는 사람들을 붙잡고 거리낌 없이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과 교회를 위해서 무언가 열심을 다하는 모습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현재를 돌아보면 지금도 여전히 그러한 신앙의 열정이 우리 안에 남아있는지, 여전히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는 신앙 고백이 남아있는가 살펴보자면 없는 것은 아니지만 거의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식어지고 차분해져 있습니다. 다시금 그때로 돌아가 볼까라는 마음도 있지만 그때 그 열정을 다시금 되살리려 하기보다는 그저 예전의 기억을 돌아보며 한때의 추억을 훈장처럼 여기고 현재의 삶에 안주하는 모습이 바로 우리의 현 주소입니다. 이와 같은 우리들을 향해 오늘 본문 말씀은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지는 아니하였노라. 분명 우리가 거듭난 이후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기에 죄악된 옛 습관에서 벗어나 거룩한 천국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고 있다. 지금 너희가 죄와 싸우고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말씀에 아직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만나 가졌던 첫사랑으로 행하였던 열정적인 신앙의 삶이 과거 한때 한순간으로 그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에 나는 내가 이미 도달한 것처럼 말하지 아니하며 이미 완전한 것처럼 말하지도 아니하고 다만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나를 붙잡아 이루시고자 하신 그것을 붙잡으려고 뒤따라가노라 라고 고백했습니다.
복음 때문에 여러 번 갇히고 죽을 뻔하였으며 잦은 위험과 추위, 헐벗음 속에서 고난을 당해야만 했던 바울은 지금까지 자신이 해왔던 사역에 스스로 만족하거나 안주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이 받는 핍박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될 수 있다면, 고난의 길이지만은 그 길의 끝에 한 명의 영혼을 만날 수만 있다면 바울은 끝까지 주님께서 나를 통해 행하실 일을 이루기 위해서 나는 더 앞으로 나아가겠다 고백을 남기고 있습니다. 물론 바울의 고백은 결코 쉽지 않은 삶입니다. 말로 다 할 수 없는 수고와 고통, 희생과 눈물의 시간을 보내야만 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와 같은 삶을 살았던 바울은 다음과 같은 고백도 남기게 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칠 절에 내가 내 몸에 주 예수님의 자국들을 지니고 있느니라. 우리가 다시 주님을 만나 뵙게 되는 그날 모든 것을 다시금 계수하시고 돌아보는 시간이 있을 겁니다. 그때 나만 기억하는 옛 신앙생활에 대한 추억은 어쩌면 아무런 효력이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우리의 말에 주목하기보다는 정말로 우리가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웠는지, 우리의 몸에 복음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남아있는 흔적들이 있는지를 보시고 우리를 칭찬하시고 격려해 주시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과거 한때의 추억 속에 머무는 신앙이 아닌 오늘도 여전히 열정적인 신앙으로 어제보다 오늘 더 뜨겁게 주님을 사랑하심으로 나아가는 저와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